자, 이백사십삼 번. 뭐 살짝 노가다 문제니까 빠르게 풀게요. 먼저 이런 스타일로 나오면 싹 다 전개. <clears throat> 자, 싹 다 전개하면 a제곱 b 더하기, 아 근데 어차피 a에 대해서 내림차순 정리할 거니까 어 요거는 전개하지 말자. 음, 어차피 a에 대해서 왜? 여기 a제곱, b제곱, c제곱 전부 다 이 차식이니까 a에 대해서 내림차순 정리할 거야. 자, 그럼 b 더하기 c의 a제곱 더하기 b제곱 c 더하기 b제곱 a 더하기 c제곱 a 더하기 c제곱 b 더하기 이에이비씨 이렇게 되지? 자, 그럼 a에 대해서 내림차순 정리를 하면 요렇게, 그 다음에 요렇게. 자, a가 있는 게 여기 있네. b제곱, a가 또 여기 있네. C제곱, a가 여기 또 있네. 더하기 이비씨, 나머지 c제곱 a 더하기 c제곱 b 이렇게 됐죠? 이렇게. 자, 그러면 b 더하기 c의 a제곱 더하기, 아, 여기 완전 제곱식이네. 그지? B 더하기 c의 제곱 a 더하기 요거, 어, 뭐가 이상한데? C제곱 a, 어? C제곱, 아, 여기 봐야 되는구나. 여기가 b제곱 c가 봐야 되는구나. 음. 그래서 비씨가 오면 b 더하기 c 이렇게 되는 거지. 그럼 공통인수가 b 더하기 c, b 더하기 c, b 더하기 c니까 b 더하기 c로 묶으면 a제곱 더하기 b 더하기 ca 그 다음에 더하기 bc 이렇게 되지. 자, 그러면 여기가 또 인수분해 되지. 곱해서 bc 더해서 b 더하기 c 이렇게 되는 거지. 그럼 얘가 b 더하기 c에 a 더하기 b, a 더하기 c 이렇게 된다고. 근데 이제 수학에서는 이렇게 정리하는 걸 좋아해. A 더하기 b, b 더하기 c, c 더하기 a 이런 식으로 a, b, b, c, c 이렇게 꼬리를 물게, 이게 순환된다고 하는데 이렇게 정리하는 걸 좋아해. 자, 그래서 이백사십삼 번 답은 이 번. 됐죠? 이런 거 뭐 단순한 문제니까 연습을 좀 많이 해줘야 돼. 이렇게 싹 전개해서 내림차순 정리해서. 근데 여기 이제 포인트는 요 부분이죠. 요 부분. 요 부분을 인수분해를 할 줄 알아야 되는 거야. 연습을 해줘야 돼요. 요거.